자, 올림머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머리카락하고 어쨌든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만나는데 얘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올림머리가 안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여기부터 이제 시작됩니다. 실제 하는 데 있어서 우선 빗질을 해야겠죠. 빗질할 때 보세요. 물론 빗의 개념은 엉킨 머리를 풀어주는 게 첫 번째죠. 근데 엉킨 머리가 없네요. 엉킨 머리가 없을 때는 자, 이제 잡게 되는데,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어떤 힘을 쓴다는 얘기예요. 여기는 딱 두 가지 힘을 씁니다. 당기거나 밀거나 딱 두 가지 힘을 쓰는데, 머리를 잡을 때는 당김과 밀임이 동시에 이루어져요. 예를 들어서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었잖아요. 그 다음에 당기잖아요. 이것도 잘 보세요. 밀고 당기고. 밀 때는 왜 미냐면 사실은 꺾기 위해서 밉니다. 반드시 잡을 때는 꺾여야 됩니다. 이건 내가 드라이를 할 때는 이 패널에 놀이 올라갈 때는 반드시 꺾인 상태에서 놀이 올라가서 열을 여기다 쐬주는 겁니다. 머리가 쫙 펴진 상태에서 이렇게 놀이 오지 않죠. 드라이 할 때. 반드시 꺾이죠. 그거는 뭐냐면 왜 꺾어야 돼요? 우선 여기에 대한 텐션을 내가 컨트롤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내가 머리를 잡는다는 얘기는 텐션을 잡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텐션을. 자, 텐션은 이제 그 잡는 방법이 밀면서 당기면서 밀면서 당기면서 잡게 되는데, 이때 당기는 힘은 어떤 힘이냐? 옷자락의 주름이 펴질 정도의 힘입니다. 이 이상으로 당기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옷자락의 주름이 펴질 정도의 힘으로만 당기는데, 또 잘 들으세요. 당길 때는 내가 이렇게 잡았다라고 할 때는 손가락과 손가락에는 절대 압력으로 잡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잘 들으세요. 잡을 때는 손가락과 손가락에 압력을 주어서 잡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당기는 힘에 의해서 멈추면서 브레이크 잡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빗질할 때는 보세요. 반드시 빗질할 때는 기본적으로 엉킨 머리가 아니면 모근을 빗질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한 텐션을 잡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끝자락에서 당기면 텐션이 잡히는 겁니다. 여기 부스러기 이런 잔머리들은 어차피 빗질해도 다시 나타날 머리들입니다. 그래서 빗질할 때는 자, 들으시면서 모근 쪽을 애써 빗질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빗질할 때는 이 폭이 넓잖아요. 텐션 잡으려고 하는데 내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잡으면 얘는 지금의 빗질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해가 안 잡히기 때문에. 이건 100% 다시 갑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이렇게 했으면 다시 안 가도 돼요. 조금 설령 지저분하더라도. 그래서 이 빗질할 때는 이 면적에서 벗어나지 않게끔 끝쪽에 오는 게 유리합니다.
다 들어갔잖아요. 근데 여긴 다 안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끝쪽에서 빗는 게 유리하고, 자, 이렇게 내려서 빗는 것보다는 측면에 들어갈수록 폭이 좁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빗질할 때는, 자, 꼬리빗이 여기에 올려서 이렇게 물듯이, 이빨로 이렇게 물듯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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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듯이 딱 들어가서 물어주면서 꺾이면서 당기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clears throat> 모든 머리카락은 손바닥을 보통 지나게 되는데, 손바닥을 지나는 모든 머리카락은 새끼손가락이 잡습니다. 이런 것들이 안 돼서 안 되는 겁니다. 하나, 꺾이면서, 자, 물면서, 문다기보다도 당기면서 빠져나가지 않게 잡아주는 거고, 손으로 잡을 때는 하나, 둘, 셋, 엄지는 그냥 내리는 거예요. 등게 이상에서. 그리고 항상 새끼로 잡는데, 엄지, 새끼가 특별히 할 일이 있을 때는 엄지가 잡습니다. 물론 엄지가 잡을 때는 절대 엄지뿐만이 아니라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는 절대 압력을 이렇게 압박하면서 잡으려고 해서는 절대 안 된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만약에 상대적인 애가 도망가려고 그래. 애가 만약에 도망가려고 할 때만 압박을 하는 거예요. 그 외에 일반적일 때는 절대 힘을 주지 않는다. 하나, 둘, 셋. 머리를 당길 때도 손가락에 힘을 주고 당기는 게 아니라 팔뚝, 드라이 당기가 똑같습니다. 하나, 둘, 꺾어 잡는다. 셋, 넷, 다섯. 당기는 텐션은 옷자락에 주름을 펴지는 정도 힘이다. 절대 손가락 힘을 줘서는 안 된다. 이게 이제 머리카락과 내 손하고 만날 때 첫 번째의 텐션을 잡는, 섹션을 잡는 동작이 되겠습니다.